폐경 전기 여성의 에스트로겐 수치와 수면 사이의 연관성에 대한 연구 결과가 나왔다. 폐경 전기 여성의 에스트로겐 수치와 수면 사이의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는 연구 결과가 북미 폐경학회의 2024년 연례 회의에서 발표됐다. 해당 연구 결과는 아직 동료 심사 저널에 게재되지는 않았다. 생물학적 성과 젠더 정체성이 일치하는 시스젠더 여성은 일반적으로 폐경 4에서 8년 전부터 폐경 전기 증상을 경험하는 것으로 알려져 있다. 폐경 전기는 신체가 폐경을 준비하는 시기로 일반적으로 40대 초반에 시작된다. 폐경 전기 동안 여성의 난소는 에스트로겐을 잘 생성하지 못해 월경 주기가 불규칙해지거나 중단된다. 이러한 호르몬의 변화는 야간 발열, 피로, 성욕 저하, 감정 기복 및 수면 장애 등의 폐경 전기 증상의 원인으로 지목된다. 선행 연구에 따르면 폐경 전 여성의 약 47%가 수면 장애를 겪는 것으로 나타났다. 새로운 연구에서 연구진은 평균 연령 약 44세의 폐경 전기 증상을 겪고 있는 503명의 참가자를 모집했다. 연구진은 가정용 호르몬 모니터링 폐경 전기 호르몬 키트를 활용해 각 참가자의 수면 패턴을 추적했다. 연구 결과 연구진은 밤에 6에서 9시간 숙면을 취했다고 보고한 참가자가 3에서 6시간을 보고한 참가자에 비해 에스트로겐 수치가 상당히 높았다고 보고했다. 반면 그 외의 성호르몬 수치에서는 주목할 만한 차이가 없었다고 덧붙였다. 연구진은 폐경 전기 증상을 겪는 여성의 수면을 개선시켜 호르몬 변화를 관리하고 잠재적으로 완화하는 것을 목표로 하는 개입을 할 수 있다고 설명했다. 연구진은 폐경 전기 여성의 에스트로겐 수치와 수면 사이의 연관성이 있을 수 있다고 결론지었다.